손석희 씨가 책에도 잠깐 잠깐은 나오지만 그동안 미디어 컨퍼런스라든가 이런 데서 발표를 한 거 보면 나는 교과서적인 저널리즘을 추구하겠다. 네. 교과서가 왜 안 된다고 그러느냐? 그럼 교과서가 무슨 필요가 있어서 교과서를 찍어내는 것이냐, 한국 사회 또는 모든 사회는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교과서는 뭐냐? 정통 저널리즘이다. 그럼 정통 저널리즘 그렇게 나가면 되는 것이냐? 나는 저널리스트로서 정통 저널리즘 외에는 생각할 필요도 없고 생각도 안 한다. 네. 그런 점에서 손석희라고 하는 인물이 한국 현대사에서 갖고 있는 대단히 중요한 위치인 거죠.
진짜 이례적인 사건이죠, 이게.
예. 흔들림이 당연하고 피하는 게 당연한데도 음. 안 피한다는 약속을 지켰고 그것을 keeping한, 계속 유지해 나갔다는 데 있어서 손석희 또 손석희의 제이티비씨가 국민들로부터 찬사를 받고 지금까지도 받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언론과 달랐기 때문에
완전히 달랐던 거죠. 박정희 정권 때 박정희 정권이 움켜쥐었던 언론사가 삼성입니다. 아니, 저 재벌이.
재벌.
예, 이승만 때는 아니었어요. 이승만 때는 삼양사 동아였어요.
예.
동아일보의 삼양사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승만 동아일보 삼양사, 예, 박정희 삼성 중앙일보 이렇게 되는 거죠.
중앙일보. 전두환 조선일보.
전두환은 조선일보 이렇게 예, 확실히 바뀌는 거거든요. 그래서 유명한 장면이 나오긴 하는데 방우영 조선일보 사장께서 그 이병철 삼성 회장에게 읍소인지 위협인지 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제 옛날 기록들을 보면 재벌이 왜 신문을 갖습니까? 어. 재벌은 신문사에 광고만 많이 해주시면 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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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은 말씀.
아, 어른 말씀이네.
그 다음에 솔직히 삼성이 박정희 정권의 도움으로 컸지 않습니까? 지금도 그러고 있고. 근데 그 삼성이 신문사를 만든다면, 중앙일보를 만드는 찰나예요. 신문사를 만든다면 그 신문이 박정희 정권을 어떻게 비판하겠습니까? 음. 그건 언론이 아닙니다. 라고 방우영 회장님께서 아, 아 그럼요.
방우영 씨가 얘기했다. 아, 그런 어른 말씀도 많이 하신 분이구나.
그, 그 양반 또, 음. 또 할 말을 하는 거죠. 자기들끼리는.
음.
이병철 회장이 그러나 중앙일보를 만들죠. 네. 음. 그랬던 점을 비춰보면 언론에 갖고 있던 정체성에서 재벌이라는 게 사라진 적이 없어요. 한국에.
음.
아. 한 번도 없습니다. 음. 또 하나 어떤 얘기를 들 수 있냐면 광고 정보의 중립성이라고 하는 가치가 있습니다.
예.
이거 미국에서는 대단히 중요한 가치입니다. 사람들한테 물건을 팔고 돈을 갖다 걷어들이는데 남의 돈을 거두는데 그 정보가 올바르지 않으면 안 된다. 근데 올바르지 않은 정보를 퍼뜨리는 동료 협력, 협력자가 있으면 더 안 된다. 그래 가지고 광고 회사는 삼성, 현대, 기아 같은 광고주와 뉴욕 타임즈, 워싱턴 포스트 같은 언론사는 소유 지분이 있어서는 안 되게 돼 있는 거죠. 예, 광고 정보의 중립성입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삼성은 제일기획부터 시작을 해서 음.
네.
모든 재벌회사가 현대 같으면 뭐 예를 들면 뭐, 예, 다 갖고 있어요.
다 광고회사를 갖고 있죠. 엘지는 엘지애들을 갖고 있고 뭐 다 그렇죠.
그렇죠. 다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언론과 언론이 움켜쥐고서 장사하는 광고 질서는 시작부터 완전히 이 뭐 혼탁스럽게 시작이 돼 있기 때문에 그 와중에서 삼성의 종편, 그 종편에 사실 월급 사장으로 들어간 사람이 삼성 봐줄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라고 했던 거는 본인으로서도 용기고 제이티비씨로서는 그게 자부심이고 한국 언론으로서는 마, 그것마저 없었다면 한국 언론은 얼마나 창피할까.
음.
그 잘 없는 이, 일이 일어난 거죠, 이게?
예, 그렇죠. 예.
맞아요.
보통 이런 건 아니죠? 보통은 엿 바꿔 먹는 일도 많다고 그러던데. <laughs> 이런 거 있으면.
그 언론에서 흔히 이제 법원으로 내려오는 말. 아무도 믿지 마라. 특히 상관. 정보를 갖다 보고하면 엿바꿔 먹는다.
네.
조심해라.
어.
예, 왜냐면 안기부 또는 지금 같으면 국정원이죠. 뚜루루 전화해가지고 우리 애가 건져온 게 있는데 말이야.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어머, 진짜 바꿔 먹는 거예요? 어머.
가, 거기 가서 뭘 먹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광고비, 광고비하고
그러나 제 거는 끊기는 건 분명하잖아요. 예.
어.
그리고 이제 사실은 맨 마지막에 믿지 못할 건 자기 자신.
어, 맞습니다.
자기도 편견에 빠질 수 있고 얼마든지 음.
예.
프레임에 갇혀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한데 재벌을 안 건드리는데 건드릴 때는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죠, 그렇죠.
민원이 있을 때.
예, 예를 들면 그 유명한 문땡 일보의 케이모 국장의 그, 그 메시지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저는 삼성의 눈으로 세계를 바라봅니다.
아.
언론사 간부가
<laughs> 아, 그때 정말 손발이 너무 오그라들었어요.
네.
저는 삼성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물론 이제 모든 사람한테 공개적으로 그런 건 아니죠. 그냥 장부사장한테만 살짝 보낸 건데 나중에
네. 뭐, 개인 간의 은밀한 어떤 대화를 우리가 또 들춰내가지고 점잖지 못하게 이렇게.
광고 문구인 줄 알았어요.
네?
저는 광고에 써도 되는 예, 카피인 줄 알- 알았어요.
아, 카피인 줄 아셨어요?
음.